손님이 눈앞에 보이는 음식을 빨리 먹으려고 오신 게 아니에요. 원래대로 그 맛있는 음식을 드시러 왔으면 똑같은 기분을 느끼고 싶은 거야. 백종원처럼 쓸데없이 많이 넣는다고 맛있는 게 아니라는 걸 깨우쳐 주려고 지금 그런 거예요.
예, 예, 예,
장사가 잘 되면 덮어주는 거예요.
예.
그렇지.
예.
난 사장님보다 더 크게 망했었어요. 일어나야 되는 게 더, 더 중요하다고 느낀 거야. 모든 가게의 기본 메뉴는 내 속마음을 숨기고 손님한테 즐거운 표정을 짓는 게 그게 기본 메뉴야. 기본 상차림이고. 실제로 그걸 이겨내야, 이겨내야 돼.
꾸준히 지금 손님들이 계속 찾아주고 있는 장사 잘 되는 집입니다.
금요일날 방송을 보고 삼 일 동안 튀김만 해 먹었어요.
아,
아,
저희 어제도 왔었어요.
아, 네. <laughs>
저희 대전에서 왔거든요.
아, 아, 감사합니다.
Don't
네? 아, 오전 대기자 명단 지금 끝났습니다. 안 되겠다. 아, 진짜 계란 미치겠다. 뺄 수도 없고.
손님이 너무 먼 데서 오셔가지고 무서워.
멘붕이 지금.
잘 지내셨어요?
아유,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왜 이렇게 표정들이 안 좋아? <laughs> 힘들지요?
예, 아, 진짜 힘드네요.
잘 돼도 걱정이지.
그 막, 왜 티비 맛집 같은데 찾아가 보면은 막 가끔 맛없을 때 있잖아요. 왜 그런지 예, 좀 느낄 것 같아요.
이제 알 것 같지? 뭐가 문제예요?
지금 저번 주에 이제 저희 첫 방송 나가고 그 다음 날부터 이제 저희 오픈하기도 전부터 줄을 쫙 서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막 손님들이 그 기다리시는, 여기 그늘도 없어가지고 사실 기다리시는 게 너무 힘들어 보이고, 저도 오픈 주방이다 보니까 이제 만들면서 그게 계속 신경 쓰이더라고요. 앞에 보, 예.
땀나는 거지.
그래가지고 이제 뭐 사실 퀄리티가 없고 그냥 빠르게만 내보내자 일단은 막 그런 생각으로 조리를 하게 되더라고요, 이제.
그랬구나.
그러다 보니까 감사하게도 맛있게 드신 분도 계신데 이제 인스타나 이런 데 보면은 뭐 생각보다 별로다 뭐 이런 평가도 많더라고요.
에스엔에스 그걸 보는구나.
예, 요즘에 계속 봐요. 계속 보고.
검색하게 되죠. 그 중독성 있지.
예, 맞아요.
그 희한하게 있어요. 내 욕하는데 그거 굉장히 재밌어요. 나도 한동안 되게 많이 봤거든. 댓글 보고 혼자 막 <laughs> 승질 났다가 했다가 요새 안 봐, 근데. 근데 그거 처음에 재밌어요. 보게 돼. 더, 댓글도 봐야 돼. 욕하는 걸 봐야 돼요. 그래야 뭐가 고칠 것도 고치지.
지금 본인이 요새 만들어내는 음식이 평상시보다 어때요? 마-, 완성도
한 평상시에 백 퍼센트였다면 요즘에는 한 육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어이, 그럼 고쳐야지. 그거 잘못한 거야. 소화하려고, 그러니까 나, 나도 알아. 손님 정말 미안하다. 더운데 기다리신 게 미안하니까 평소보다 빨리 하려고 그러고 그러다 보니까 실수 있는 건데 이건 정말 잘못한 거야. 손님이 눈앞에 보이는 음식을 빨리 먹으려고 오신 게 아니에요. 원래대로 그 맛있는 음식을 드시러 왔으면 똑같은 기분을 느끼고 싶은 거야. 백종원처럼. 맛있어.
남하고 맛있다.
손님이 아무리 기다리셔도 평상시에 패턴을 잃으면 안 돼. 그리고 평상시에 백 개를 팔 수 있는 한 개면 백십 개나 백이십 개를 넘어서면 안 돼. 이십 퍼센트를 최대한 넘어서면 안 돼. 절대로. 그리고 두 분 내가 걱정하는 거는 평상시 육십 인분 파는 사람 백 인분 하는 건 몸에 무리 가는 거잖아요.
네, 맞아.
두, 두 사람 눈이 쑥 들어갔잖아요.
이게 아니 어머니가 잠을 새벽 세네 시에 주무세요. 그렇게 재료 준비를 하느라고.
그게 그러니까 자 봐. 절대로 지금 보니까 저러다 장모님 쓰러지면 어떡할 거예요? 몸살 나면 어떡할 거예요? 그렇죠? 두 분이 컨디션이 좋아야 손님이 뭐라 그러면 웃을 거 아니야. 평상시 잘했잖아요.
네.
네. 짧게 가서는 안 돼. 길게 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잠 충분히 주무셔야 되고 절대로 무리하지 마세요.
네.
천천히 매출을 늘으면 돼.
네.
알았지?
네.
네.
옛날에도 참 고생 많이 했는데. 이상입니다.
네.
됐죠?
네.
네, 감사합니다. 너무 속이 확 뚫어지는 것 같아요.
직접 물어봐. 전화로든 이런 건 언제든지 물어보면 내가 알려줄게.
제가 번호를 받아도 되나요?
줘, 줄 거예요. 장난 전화만 하지 마.
아, 저는.
아, 네.
안녕. 진작 가르쳐줬으면 알지. 인자 가르쳐주니까 모르지. <laughs>
야, 떡볶이집에 지금 어, 일 인분 추가 들어왔습니다.
어.
어, 야.
완떡.
그럼 여적 힘들게 장사했네. 이거 담으려면 엄청 힘들어요.
어렵게 자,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오후에 양념장을 고민해보자고요.
예.
이거 고추장 얼마나 남았어요?
많이 남았어요.
그거 내가 생각해봤는데 일단은 저거 만들어 놓은 걸 버릴 수는 없으니까 일단 저걸 다 쓸 때까지는 저걸 다 활용하시자고요.
예, 예. 예, 예. 예. 그렇지. 예, 예,
아까우니까. 그러면 여기에 넣을 수 있는 거 지금 감량을 해드릴게요.
예. 야.
불 켜세요.
제가 킬게요. <laughs>
자, 지금부터 한 판 만들어서 오늘 저녁에 한번 다 팔, 또 팔아봅시다.
예. 그거는 꽃감이요, 꽃감.
그러니까 이런 걸 못 알아넣어갖고 꼭꼭.
아따, 맛있으라 그랬죠. 한번 먹어봐요.
참. 그 떡볶이 먹다가 갑자기 꽃감이 나오면 사람 얼마나 당황할 거예요.
<laughs>
양념장에다 맛있으라고 꽃감 넣었다고 생각도 못하고.
예. 나 그거 너무 더 맛있을 줄 알았지. <laughs> 여적 그렇게 살았어요. 여적.
아까하고 달라진 레시피가 뭔지 알아요 지금?
양배추.
또,
파는 들어갖고 이거, 이거 오뎅. 납작한 거.
또 물엿을 안 넣었잖아요.
맞습니다. 물엿 좀 넣을까요?
그 안 넣어도 차이가 없지요. 더, 더 맛있지요.
예, 바로요. 예.
그래.
그럼 넣을 필요가 없네.
네?
딱딱해지고 여 넣으면.
이제 알았어요?
예.
쓸데없이 많이 넣는다고 맛있는 게 아니라는 걸 깨우쳐 주려고 지금 그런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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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양념장에 쓸데없이 꽃감 넣고 당근 넣고
아따, 이제 또 다 소문내보네. <laughs> 예, 예.
그런 거 해봐야 소용이 없다는 거지. 그러니까 뭔가 맛있게 하려고 이것저것 넣어봐야 맛을 더 다운시킬 수 있는, 더, 더 그렇죠.
맛있는 줄 알았죠.
맛을 내는 몇 가지만 잘 넣어서 비율만 잘 맞추면 맛있어져요.
그러니까 고추장,
내가 일부러 이번에 물엿을 안 넣고 만든 거야. 아, 아.
고추장 담기 엄청 힘들었어요, 진짜.
그래.
예. 진작 가르쳐줬으면 알지. 인자 가르쳐주니까 모르지. <laughs>
어때요?
자, 맛있네.
맛있죠?
예. 이게 도대체 뭔 맛이요?
<laughs> 떡볶이판 사장님 이렇게 깊은, 이거 통 있죠?
예.
이렇게 깊은 통.
예, 예.
음, 그거로 해서 하루에 딱 더도 말고 세, 세 판.
그러면 살맛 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렇게 다닐까요, 사람이?
그래서 좋은 일. 다니는 사람한테 팔라고 하지 마시고 사장님 잘 들으세요.
예, 예.
장사는 손님이 찾아오게 하는 게 기술이에요.
예. 그러니까, 예, 맞아요.
그렇죠?
예.
그러면 손님 오게 하려면 딴 거 없어. 싸고 푸짐하고 맛있게만 하면 올 수밖에 없잖아요.
찾아오는 사람.
그럼 손님이 많이 오면 그럼 그 살짝 가격 올리면 되지. 그렇지?
에 <laughs> 올리기는 그렇잖아요.
그래. 안 넘어오네.
예.
그럼 큰일 나요.
예.
좀 뭐 바쁘면 불친절할 수도 있는 거지 뭐.
예? 아니지.
아, 그래?
예.
안 넘어오는데?
예.
맞아요.
그러니까요.
장사가 잘 되면 덮어주는 거예요. 그렇지.
예.
고맙잖아요. 여기까지 찾아오신 손님한테.
그러니까요. 어른들한테도 천 원어치도 팔았죠.
그렇지.
예.
그런, 그런 마음만, 초심만 안 잃으면 돼요.
예. 예.
내가 부탁해 진짜로.
예, 예. 진짜요.
그래서 제가 원하는 거는, 그래서 사장님 돈도 많이 벌어야 되고 손님도 많이 있지만 그런 모습을 젊은 사람들이 보고 새로운 창업자들이 보고 배워야 돼.
예. 예, 예, 예. 예.
그렇게만 하면 나는 내가 원하는 게 다 되는 거예요.
예. 알고 있슈.
<laughs>
<laughs>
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지치셨네요. 얼굴 표정이 완전히. 왜 지치셨어요? 얼굴 표정이?
그러게요.
얼마나 있었어요, 손, 손님?
손님요? 음, 테이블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테이블?
예.
그리고 매출로는?
매출이요? 매출이 얼마 올랐나? 계산도 잘못하고.
예?
매출이요?
어.
보라고요?
아, 적어놓으셨지?
아니요. 아니, 여기, 여기 카드 긁은 거 하고요.
현금은?
현금.
그렇게 주머니 넣고 그렇게 말아요?
네, <laughs> 없어요.
안 적어요?
아, 예.
아니, 하루에 만 원을 팔더라도 뭐 얼마 뭐 얼마 팔는지는 알아야지.
예.
쭈꾸미집 하셨었다며.
예.
그때도 그랬어요?
그때는 이제 저기 있었죠. 그리고 메뉴가. 근데 워낙 여기가 비좁으니까.
그 쭈꾸미집은 크게 얼마나 했었는데 몇 평 했었어요?
삼십오 평?
직원은 몇 명?
직원요. 그냥 알바 쓰고 둘이 하고.
응. 근데 여기는 왜 이렇게 홀대, 이 가게는?
<laughs> 조그만 하잖아요.
장사는 규모하고 상관없이 똑같이 해야 될 게 있어요. 장사를 하는 목적은 장사가 잘 되고 싶죠?
아저씨하고 나하고 둘이 벌어가지고 그냥 애들한테 그냥 뭐라 가나 짐이 안 되고.
그럼 지금 여태까지 몇 년 하셨죠, 여기서?
이제 육 개월 됐어요.
육 개월 하신 거는 그럼 만족해요, 장사를?
아니죠.
그러면
조금 더 잘 됐으면 좋겠어요.
쭈꾸미집 하면서 빚지셨어요?
네, 네.
얼마나?
음, 안 올려야 되는데. <laughs> 맨바닥에 그냥 그 사천을 줬는데 아무것도 없이 들어가가지고 뭐 인테리어하고 어쩌고저쩌고 하니까 막 일억 넘어가더라고요. 그때 오 년 전, 육 년 전.
빚 갚았어요, 다?
음, 에이.
지금 갖고 있는 거예요?
네, 그쵸.
그럼 뭐 두, 두 분 용돈벌이 하자는 게 아니잖아요. 빚을 갚아야 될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이제 나이도 있고 뭐라 하나.
그러니까 나이 있어서 빚 다 갚고 욕, 욕심이 없어.
예. 네.
이제 둘이 그냥 노후 생활로 용돈이나 벌면 살면 돼요.
네. 예. 예, 예, 예.
그건지.
그냥 중간?
안 갚아도 되는 빚이?
아니에요. 갚아야죠. 남의 돈인데.
그럼 돈을 벌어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럼 앞뒤가 안 맞잖아요. 무슨 용돈벌이에요. 돈을 벌어서 악착같이 벌어서 갚아야 되는 거지.
이제 몸도 안 좋고 그러니까는 이제
나도 아니 나도 망해보고 나도, 나도 빚을 갚아봐서 얘기하는 거예요.
네.
빚을 안 갚을 거면 나 몰라 배째 이래, 이래버리는 거고. 아니면 어떻게든 빚 갚으려고 아둥바둥하는데 몸이 아파요. 하지만 나 돈은 벌어야 되고 악착같이 있어. 지금 아, 아무것도 아니라 그래요 지금. 뭐 내가 동정해드리려고 온 게 아니고. 의욕이 있어야 뭘 도와드리지.
<laughs>
지금 목이 메인 사람도 한둘이 아니고 정말 열심히 해서 어떻게든 살아보겠다는 사람들이 많은데 이렇게 먼 산 쳐다보면서 인생 다 산 산 쳐다보면서 얘기를 해버리면 자, 가게라는 거는 손님한테 좋은 기운을 주는 거예요. 음식도 주지만. 근데 사장님이 자꾸 이렇게 우울하게 있으면 본인은 못 느끼는 거지만 되게 우울해요. 그러니까 내가 들어왔는데 솔루션을 나도 까먹었어.
예.
여기 솔루션을 뭐 해주지 하고 까먹은 거야. 그리고 솔루션이 지금 중요한 게 아니야.
이 머릿속에 옛날 생각이 막 들어가지고 이제.
그러니까 그 옛날 생각을 해봐야 뭐냐고. 지금은 옛날 생각이 이렇게 크고 나한테 내 인생에 엄청난 큰 거지만 지금 나한테 온 걸 잘해서 이걸 확 밀어낼 생각을 하고 과거에 자꾸 집착을 해서 뭐 하려고요. 이걸 버려야지. 난 사장님보다 더 크게 망했었어요. 나는 빚만 십칠억 있었지, 빚만 진짜로.
아,
욕심부리다 망했어요. 그러니까 달라.
내가, 내가 알기로는 건설을 하시다가.
그래, 그 식당에서 그래 잘 돈 벌면 되는데 주제를 모르고 거기서 돈 벌겠다고 건설까지 하다 난 쫄딱 망했다니까.
예, 예. 네, 나 다 읽었어요.
난 잠이 왔겠냐고.
그래요. 예.
부모님이 그렇게 사업하지 말라고 그리고 자, 음식장사 하지 말라는데 음식장사에 돈 벌어갖고 식당을 해서 어, 식당, 건설까지 하다가 쫄딱 망했는데 어디 부모님 손도 못 벌리고. 난 자존심은 자존심이다. 난 자존심 무지하게 센 놈이에요. 나도 죽으려고 그랬다니까.
근데 그걸 머릿속에 계속 갖고 있으면 성공 못 했겠지. 일어나야 되는 게 더, 더 중요하다고 느낀 거야. 그리고 나로 인해서 빚, 빚을 갚아야, 갚아야 죽을 거 아니야.
네.
난 죄인인 거예요, 그 사람들한테는. 이거로 일어나서 충분히 회복할 수도 있어요. 그 희망이 있고. 진짜 백만 명 중에 한 명 잡을까 말까 기회를 지금 잡았잖아. 나 로또라고 그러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처음에 해보자 그러고 했어요.
해보지 않은 표정이 아니라 그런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지금 들어보니까 마음은 있는데 자꾸 이걸 못 밀어내니까 지금이라도 밀어내세요. 알았어요?
네.
이걸 내보내고 받아들여야 나중에 손님이 오건 확 잡을 수 있는 거지. 이게 차 있는 상태에서 나도 모르게 그냥 솔루션을 뭘 받는지 모르게 손님이 와서 막 한 석 달 손님이 있다가 나가버리면 다시 허탈한 거야. 지금 머릿속을 비워놓고 딱 가르쳐준 걸 잘 잡고 내가 뭐가 문제지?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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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찾아내도 될까 말까 한 거야, 장사라는 게. 이 기회를 잡을 수 있을까 없을까가. 받아들일 준비가 돼 있어야지 뭘 줄 거 아니야.
아, 준비돼 있는데요.
안 돼 있었다니까.
<laughs>
아 이렇게 웃을 수 있는 양반이 바뀌어야 돼요. 본인이 안 바뀌면 아무것도 못해요. 계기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아 세상 안 망해본 사람 있겠냐고 다. 강도가 다를 뿐이지 서, 서로 느끼는 게 다를 뿐이지. 어떤 사람은 음, 정말로 엄청나게 털어먹고도 에이씨 다시 한번 해봐야지 이러고 일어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조금 저기 하더라도 진짜 평생에 한을 지고 사는 사람이 그렇게 살지 말자고요. 희망을 보고 살아야지. 기회잖아요.
네.
바뀌어야 돼요.
네.
사장님이 활기찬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 내가 아무리 죽겠었고도 몸이 지금 막 힘들어 죽겠어도 정말 내가, 내가 내일 갚아야 될 게 얼마지 막 이겠어도 손님한테는 그런 모습 보여주면 안 돼. 항상 신나고 재밌고 텐션이 있어야 돼. 그런 가게 되게 잘 돼요.
네.
그것도 장사하는 메뉴 중에 하나야. 표면에 나누, 나, 내놓고 판다고 다 그것만 메뉴가 아니에요. 모든 가게의 기본 메뉴는 내 속마음을 숨기고 손님한테 즐거운 표정을 짓는 게 그게 기본 메뉴야. 기본 상차림이고 어쩔 수 없이 즐겁게 장사를 해야 되는 게 이게 장사예요. 혼자 잠깐만 생각하고 마음을 추스리고 내가 여태까지 어떤 생각을 했었지? 그거 혼자 고민 좀 해보시고 준비가 되면 내가 다시 내려올게. 메뉴 얘기하게.
네. 에이, 바보. 바보 아니야, 바보. 에휴, 멍청이 바보. 음.
왜 독해줘야 되는데 그걸 못하냐? 아이고, 참. 나이를 헛먹었죠. 봐봐봐.
사장님 여기는 딴 게 없어요. 지금 기운이 많이 좋아졌잖아요. 사장님 밝아지시니까 가게가 밝아지잖아요.
왜?
그렇죠? 그 못 느껴요?
원래 밝아요. 아.
뭐 나한테 앞에서만 그런 거예요? 그럼? 사람 차별하면 안 되지.
<laughs>
여기 밝아야 돼, 사람 진짜로. 내가 밝아야 손님들 들어와요.
네.
진짜로. 진짜로 그걸 이겨내야, 이겨내야 돼. 그리고 프로예요. 집에서 무슨 일이 있든 가게 나오는 순간 싹! 아셨죠?
네.
항상 명심하고 항상 가게 나오기 전에 거울 보고 맹세맹세하고 나와야 돼.
네. 네. 네.
화이팅!
네.
알았죠?
네, 네, 알겠습니다.
지금부터 좀.
감사하죠. 네. 이 골목이 잘 됐으면 좋겠고 맛있게 만들어서 대접할게요.
에스비에스.